저돌적이고 직설적인 그녀이지만 현실은 대리에게 아이디어를 뺏기는 신세.
저 샵샵년에 진짜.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생산관리 삼 부 이자영입니다.
일 점 팔칠로 나누면 백칠십삼 점 칠구육칠 구.
니들 왜 여자들이 집에서 밥하다 말고 일을 시작했는지 그 history를 알아? 싸니까. 말 잘 듣고 청소도 잘하고.
보면 애가 아주 X세대야.
대학 안 나와도 X세대 할 수 있는 거야?
됐고, 세 달 안에 토익 육백을 어떻게 넘냐?
내가 분명히 봤는데 패널 콸콸콸 나왔는데.
콸콸콸 되려면
미스테리야. 누군가 조작을 했단 얘긴데.
누가?
아, 그러니까 누구냐고.
뭔가 큰일이 터질 건데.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답이 없이라도 깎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다이너마이트야.
잉어킹을
잘 살아.
놓아주려는 여자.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 조의 영역. 대기업의 커리어 우먼으로서 꿈을 가지고 입성한 주인공 자영과 그 친구들.
My dream come true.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신입 직원의 업무는
짜잔!
대청소로 시작됩니다.
화이팅.
오전 일과를 순식간에 끝낸 천재 보람이 회사에서 하는 가장 생산적인 활동은 테트리스.
재밌어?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일단 대한민국 구십 년도의 시대적 배경 고증부터 정말 완벽했고요. 의상이나 배경 소품 모두 세밀하게 신경 써서 그 시절 그 자체를 옆에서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구십 년도를 겪어보지 못한 분들에겐 레트로 감성을 흠뻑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 시절을 살아온 분들에겐 라떼는 아니 그땐 그랬지라는 향수에 젖게 해줄 영화인 것 같습니다. 또 지루할 틈 없이 촘촘한 구성과 스토리 전개로 웬만하면 호불호 없이 모두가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영화인 것 같고요. 각 캐릭터들의 특성에 딱 적합한 캐스팅도 완벽했다고 생각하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분기 한국 영화 중 가장 괜찮게 본 작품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시작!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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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하나, 하나, 하나. 끝, 끝! 십이 초 신기록 달성!
됐고, 지금 때려치면 퇴직금 얼마야?
상여금 천 퍼센트에 연차 쓴 적 없으니까 퇴직금은 천백육만 삼천칠백칠십팔 원.
바로 암산으로 퇴직금 계산을 해내는 보람은 수학 올림피아드 수상자 출신입니다. 어려운 회계 처리도 순식간에 해내는 엘리트 보람. 저돌적이고 직설적인 그녀이지만 현실은 대리에게 아이디어를 뺏기는 신세.
저 샵, 샵년은 진짜.
아무튼 사표 쓰자. 해외여행 자유화 시대니까 여행도 다니고 외국 남자도 만나고.
나는 그거 해보고 싶더라. 유럽 배낭여행.
극중 토익 선생으로 등장하는 타일러는 실제로 진짜 미국식 영어라는 책과 각종 번역, 영어 인강 등을 진행하는 유명 방송인으로서 한국말을 한국 사람보다 잘합니다. 진짜 잘합니다.
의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상사들이 출근한 후에는 구두 세팅 작업이 이어집니다. 그 바쁜 와중에도 걸려오는 모든 전화는
생산관리 삼 부 이자영입니다.
모두 자영이 받아서 연결시켜줘야 했죠.
네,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과장님, 삼 번 전화입니다.
응.
심지어 컴퓨터가 막 보급된 시점, 모르는 게 있으면 모두가 자영을 찾습니다. 그러나 그 질문의 수준은
네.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는 거 어떻게 하는 거라 그랬지?
아, 여기 보시면요. 컨트롤 C 누르시고 컨트롤 V 누르시면
컨트롤 씨 브이도 모르던 시절이었죠. 이어서 각 상사의 취향에 맞는 담배까지 세팅해준 뒤에야 겨우 숨 돌릴 틈이 생깁니다.
내가 분명히 봤는데 페놀 콸콸콸 나왔는데.
실제 구십일 년 삼월 낙동강에서 페놀 방류 사건이 발생하고 이 사건이 일 차, 이 차로 발생하여 국민들을 경악시켰죠. 인근 지역인 대구의 식수원에선 엄청난 악취가 발생하기도 한 사건이었습니다.
생산관리 삼 부 이자영입니다.
일 점 팔칠로 나누면 백칠십삼 점 칠구육칠 구.
니들 왜 여자들이 집에서 밥하다 말고 일을 시작했는지 그 히스토리를 알아? 싸니까. 말 잘 듣고 청소도 잘하고.
처음 보면 애가 아주 X세대야.
대학 안 나와도 X세대 할 수 있는 거야?
됐고, 세 달 안에 토익 육백을 어떻게 넘냐?
내가 분명히 봤는데 페놀 콸콸콸 나왔는데.
콸콸콸 되려면
미스테리야. 누군가 조작을 했단 얘긴데.
누가?
아, 그러니까 누구냐고.
뭔가 큰일이 터질 건데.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답이 없이라도 깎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다이너마이트야.